네, 안녕하세요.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. 오늘은 MSI에서 빌려주신 GP75 Leopard 10SEK 제품 최종 리뷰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늘 해오던 방식대로 성능 리뷰하고 장단점 찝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17인치에 10세대 10750H 그리고 RTX 2060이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에요. 게이밍에 특화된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 PassMark 돌려봤고요. PassMark CPU는 12,000점 정도 나오고 GPU는 10,000점 정도 나옵니다. 확실하게 해당 제품의 하드웨어 구성이 보여줄 수 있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웬만한 게임은 솔직히 다 돌릴 수 있는 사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발열 테스트 돌려봤죠. 발열 테스트. 네, 그래요. 솔직히 발열이 심하긴 합니다. 온도가 92도까지 올라가요. 네, 92도까지 올라가고 아주 뜨거운 걸 확인할 수 있었죠. 다만 이 발열 테스트 시 CPU clock이 3기가대로 꾸준하게 유지가 되면서 발열을 포기하고 어느 정도 성능을 확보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해당 발열 테스트 때 표면 온도도 측정을 해봤는데요. 요번에 제가 열화상 카메라를 구매를 해서 적용을 했습니다. 우선 환풍구 쪽 <clears throat> 온도를 확인해보니 46도까지 올라가는 걸 확인을 했고요. 키보드 쪽만 측정을 해보니 44도까지 올라가는 걸 확인을 했어요. 솔직히 불쾌감이 느껴질 수 있는 온도만큼 올라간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해당 발열 테스트 시 소음 측정해봤는데 소음은 <clears throat> 59데시벨이에요. 59데시벨. 일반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게이밍 노트북의 소음은 한 55, 56 정도 생각을 하는데 그것보다 좀 더 소음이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소음 좀 있어요. 네. 다음으로는 이제 디스플레이 쪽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색재현율 sRGB 100% 지원하고요. 색재현율 괜찮은 편이고요. 헤르츠 같은 경우는 144Hz로 게이밍 노트북에 맞게 헤르츠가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다음으로 밝기 같은 경우는 300nit대로 <clears throat> 나름 그래도 밝기가 있는 편이다. 보통 싼 패널을 적용한 경우 250 정도 나오는데 얘는 그래도 300nit대로 밝은 패널을 장착을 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. 배터리 같은 경우는 솔직히 생각보다 잘 나왔습니다. 3시간 20분 유튜브 재생으로 솔직히 17인치 그리고 이제 게이밍 노트북의 특성을 감안을 하더라도 나름 괜찮은 수치였다. 하지만 막막 좋은 수치는 아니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게임 테스트 한번 돌려봐야죠. 롤 최상업으로 돌려봤습니다. 최고 241프레임, 평균 192프레임, 최하 80프레임으로 네, 성능 잘 보여주고 있고요. 예, 옵션 타협 할 필요 없이 그냥 최고 사양으로 하면 돼요. 오버워치 같은 경우는 낮음에서는 557프레임, 평균 299프레임, 최하 166프레임. 예, 엄청나죠. 솔직히 롤 최상보다 옵치 낮음이 더 프레임이 잘 나오고 있어요. 옵치 최상으로 바꿔보니 최고 375프레임, 평균 151프레임, 최하 78프레임 정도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. 배그 같은 경우는 최하로 플레이를 하니 최고 248프레임, 평균 155프레임, 최하 23프레임으로 플레이는 가능한 정도. 네. 그 모니터 144Hz를 모두 다 이용할 수 있을 정도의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. 반면에 울트라로 변경을 하니 최고 200프레임 정도 나오고 평균은 107프레임, 그리고 최하는 22프레임으로 요 144Hz를 모두 다 활용하기 위해서는 조금 옵션 타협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장점, 단점 찝어드려야죠. 장점 첫 번째, 게이밍 성능입니다. 솔직히 지금 AMD에서 르누아르 나와서 막 설치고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clock 기반으로 봤을 때는 인텔이 그래도 clock이 더 높고 하기 때문에 게이밍 성능으로는 인텔이 더 좋기는 해요. 네, 인텔 10세대 10750 장착해서 게이밍 성능으로는 예, 괜찮다라는 부분이 첫 번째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가 되겠습니다. 17인치에 300nit에 144Hz sRGB 100% 지원, 나름 준수한 디스패널을 장착을 하고 있다라는 게 두 번째 장점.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데스 스트랜딩이에요. 네, 아시나요? 네, 코지마 히데오의 명작 데스 스트랜딩을 지금 MSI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. 7월 29일까지 해당 제품 구매해서 예, 응모하시면은 CD키를 준대요. 예, 그게 마지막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기다리는 제품인데 데스 스트랜딩 예, 하고 싶어서 그거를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. 6만원대 제품인데 예, 엄청나죠. 그래서 마지막 장점으로 데스 스트랜딩을 뽑았습니다. 자, 단점으로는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두 가지예요. 발열, 소음. 네, 발열 있고요. 소음도 있어요. 그래서 장시간 작업을 하다 보면 키보드에서 스물스물 올라오는 열기 때문에 불쾌감이 발생할 수 있고, 팬 소음 또한 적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 소음으로 인한 스트레스도 어느 정도 발생할 수 있다 라는 부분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게이밍 노트북에 공통된 사항이긴 한데 이 제품의 경우는 조금 더 심한 경우가 없지 않아 있긴 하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실질적으로 이 조합으로 봤을 때는 17인치에 10750 그리고 RTX2060 장착으로 봤을 때는 이 제품도 나름 되게 가성비 있거든요. 거의 가장 싼 편일 거예요. 예, 160만원대. 예, 그래도 나름 가성비도 괜찮은 측면에 속한다. 그 조합으로 봤을 때는. 네.
이렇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누구에게 어떤 분에게 추천을 드리느냐, 게이밍 전용 17인치 노트북을 원하신다 라고 하시면 해당 제품 무조건 검토 리스트에 넣어놔야 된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네, 요렇게 해서 MSI에서 대여해주신 GP75 Leopard 10SEK 제품 최종 리뷰 해봤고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사랑이고요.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. 그럼 병.